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9장 1절로 10절 말씀입니다. 사울의 등장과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제목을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제 이 9장부터 이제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새로 등장을 합니다. 다윗이 나올 때까지 이 사울이 이제 성경에 아주 주된 인물로 이제 표현이 되고 있는데, 그 시작이 이제 사무엘상 9장부터 사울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사울은 이스라엘의 첫 번째 이제 왕이 되는 사람이에요. 물론 이제 9장에는 아직 왕에 대한 이야기가 뒤에 나옵니다만, 어떻게 사울이 이제 등장하게 됐는지 오늘 본문에 보면 그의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를 잃어버렸다고 사환과 함께 그 암나귀를 찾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환과 함께 이 사울이 암나귀를 찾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런데 이 암나귀를 찾는 데 있어서 하루 이틀 걸린 게 아니에요. 며칠 동안을 베냐민 또 위로 올라가면 이제 에브라임 산지가 있는데 그 지역까지를 다 찾아보지만 찾지를 못해요. 그리고서 어디까지 이르게 되냐면 당시 사사로서 이스라엘을 통치했던 이 사무엘이 있는 그 집까지, 거의 이제 동네까지, 라마라고 하는 그까지 이르게 됐어요. 그것이 이제 여기 이제 4절에 표현이 돼 있어요. 4절에 에브라임 산지 또 살리사의 땅으로 두루 다니고 찾지를 못하니까 사알림 땅으로 다니고, 그리고 베냐민 사람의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지만 찾지를 못했다. 그리고 그들이 숩 땅에 이를 때 사울이 함께 가던 사울에게 이르되 돌아가자. 내 아버지께서 암나귀 생각은 고사하고 우리를 위하여 걱정하실까 두렵다. 이런 아버지 걱정을 이제 하는 거예요. 처음에 집을 떠날 때는 암나귀를 그냥 금방 만날 줄 알았어요. 그런데 몇 날 며칠을 찾아 헤매도 만나지를 못하니까 이제 아버지가 자신들을 걱정할 것 생각해서 돌아가자고 얘기합니다. 자, 그랬더니 이 사환이 하는 얘기가 이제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람은 누구냐면 물론 사무엘이에요. 하나님의 사람이 있으니까 그 하나님의 사람이 사람에게 존경을 받고 하니까 우리가 그에게 가서 우리 갈 길을 물어봅시다. 네.
자, 그랬더니 사울이 그 사환에게 이르되 우리가 가면 그 사람에게 무엇을 드려야 되지 않냐? 그에게 무엇을 물어보면 그냥 물어볼 수 없으니까 무슨 예물을 드려야 되는데 우리가 가진 게 없지 않냐? 혹시 무엇이 있느냐라고 물으니까 이 사환이 사울에게 대답합니다. 내 손에 은 한 세겔의 4분의 1이 있습니다. 8절에 그래서 이걸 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려 우리 길을 가르쳐 달라고 하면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참 좋다. 그러면 그걸 갖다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리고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물어보자 이렇게 했어요. 자, 여기 이제 은 한 세겔의 4분의 1이라 그랬는데 은 한 세겔이 어느 정도 값어치가 있었냐면 우리가 한 데나리온 하면 하루 일꾼의 품삯을 얘기하죠. 이 한 은세겔은 4일치의 품삯이 되는 거예요. 4일치. 그러니까 네 데나리온의 가치가 은 한 세겔이에요. 자, 그러니까 은 한 세겔의 4분의 1이니까 한 데나리온 하루치 품삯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작은 돈이 아니죠. 이 작은 이 돈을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리고 이제 우리 갈 길을 물어봅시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내 말이 옳다, 가자 하고 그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성읍으로 가게 됐다 하는 게 오늘 이제 본문 말씀인데, 자, 여기 이제 1절부터 1절에서는 이 사울의 아버지 그리고 할아버지 이렇게 그 윗대 조상들이 누군지에 대한 얘기가 있어요. 그리고 2절에는 이 사울이 어떤 사람이다라는 설명을 하고 있어요. 자, 이 아버지 기스는 베냐민 지파다. 베냐민 지파. 자, 이스라엘은 12지파가 있습니다. 12지파가 있는데 우리가 이제 알기 쉽게 얘기하면 예루살렘 있죠. 이스라엘의 수도라고 하는 예루살렘. 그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이 남쪽은 유다 지파예요. 유다. 그리고 이 유다 지파 바로 위가 어디냐면 베냐민 지파예요. 그런데 베냐민 지파는 그렇게 땅이 넓지가 않아요. 그렇게 넓지 않은 지역이고 이 베냐민 지파 바로 위가 어디냐면 에브라임 지파예요. 에브라임. 그래서 에브라임 산지라고 하는 말이 이 베냐민하고 접경되어 있는 그 지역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땅 전체 팔레스타인이라는 이 지역이 그렇게 넓은 지역이 아니다 보니까 남쪽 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베냐민, 에브라임이 그렇게 먼 거리가 아니에요. 한 3, 40km 북방으로 말하면 그 정도 이제 위치에 있다고 할 수가 있는 곳입니다. 자, 이 베냐민 지파의 기스란 사람이 사울이란 이 사람의 아버지예요. 기스. 그런데 이 기스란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를 뭐라고 묘사했냐면 유력한 사람이다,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어요. 베냐민 지파고 이 기스는 유력한 사람이다. 여기 이제 유력하다는 표현은 어떤 뜻이냐면 부유하다, 부유하다. 그리고 권세가 있다. 이런 의미에서 이 유력하다 이 표현은 우리가 이제 쉽게 쓰는 유지라는 표현 쓰죠. 그 동네 유지다. 그런 것처럼 이 기스는 그 지역에 상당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다, 가문이다 라고 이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고요. 2절에서는 이 사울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이름은 사울이고 준수한 소년이다. 준수한 소년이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다. 자, 지금 이 본문의 말씀으로서 이제 외형적인 모습을 본다면 이 사울이란 사람이 굉장히 다른 평균 키보다 훨씬 큰 기골이 장대한 그런 모습을 지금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또 준수한이라고 하는 이 표현이 지금 두 번이나 등장을 하고 있는데 이 준수한이라는 표현이 히브리 말로 토브란 말을 쓰고 있어요. 토브. 토브는 good, 좋다, 이제 그런 뜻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기에도 참 좋다, 준수하다. 그러니까 이런 외형적인 그런 면들을 볼 때 정말 어디에 내놔도 빼놓지 않는 그런 외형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하는 걸 표현해 주고 있어요. 이제 물론 뒤에 나가면 이 사울의 어떤 겸손한 모습도 우리가 이제 보게 됩니다만, 먼저 외형적으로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훤칠하고, 또 보기에도 좋고, 또 그 가문도 이렇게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가문에 자란 자제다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이 본문에는 지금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뒤로 이제 가면은 어떤 말씀이 있냐면 아버지 기스가 이 사울과 한 사환을 통해서 잃어버린 암나귀를 찾아오라 그랬죠. 그런데 이게 하나님께서 이 아버지 기스에게 감동을 주셔가지고 그 일을 하게 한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을 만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작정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 암나귀를 금방 찾지 못했죠. 이것도 하나님의 계획 속에 담겨 있는 거예요. 응? 여러 지역을 계속 찾아다니면서 어디까지 갔어요? 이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라마에까지 이르게 하신 거예요. 이게 그냥 찾다가 우연히 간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런 계획 속에서 이 사울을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을 만나게 지금 하고 있는 과정 가운데 있어요. 자, 우리가 이 지금 이야기를 생각해 볼 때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도 여러분의 하루하루, 한 달, 1년 우리의 삶의 여정과 과정이 있는데 우리가 계획하지 않고 생각하지 않았던 일들이 우리 앞에 전개될 때가 있어요. 아, 이게 무슨 일이지? 왜 내가 생각하지 않았던 일들을 만나게 되지? 이런 사람들을 만나게 되지? 그럴 때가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그 이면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계시다는 거예요. 지금은 왜 이런 일을 만났나? 왜 이런 사람들을 만났나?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속에 여러분들을 인도하고 계시다. 이게 바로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하루 내 생각 내 뜻대로 하루를 지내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 가운데, 아버지의 섭리 가운데, 아버지의 인도하심 가운데 이끌어 주십시오. 그런 기도를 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런 믿음을 갖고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길을 여러분들이 걸어가게 되면 우연히 만난 게 아니라 어쩌다 보니까 그 일을 하게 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아주 아름답고 귀한 섭리와 계획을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들, 교회를 인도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사환이라는 친구가 나오죠. 응? 사울은 집으로 돌아가자 아버지가 걱정하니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사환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 이곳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이 다른 사람부터 존경을 받고, 응? 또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우리에게 좋은 길을 안내하니까 그에게 가서 우리 길을 물어봅시다.
여러분, 내 옆에 누가 있느냐가 참 중요해요. 만약에 그때 이 사환이 네, 그러죠. 빨리 집으로 갑시다. 그랬다면 하나님의 사람을 못 만났을 건데 이 사환의 또 마음을 하나님이 감동을 시켜가지고 응? 집으로 가면 안 돼. 이곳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걸 알고 그걸 만나야 돼. 그렇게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시니까 그 감동에 따라 사울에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누가 여러분의 신앙에 도움이 되는가? 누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는 사람이 있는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도 멘토같이 신앙을 이끌어주는 사람이 필요해요. 우리가 새로 시작하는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을 이끌어줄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한 믿음의 사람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그런 과정을 겪어왔잖아요. 미숙하고 또 좌충우돌 여러 가지 실수를 반복하면서 지금 이 자리에 왔잖아요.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온 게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우리가 한 번에 성장하고 한 번에 성숙해서 이 자리에 온 게 아니라 많은 시행착오와 많은 아픔과 많은 잘못을 통해서 교정되고 수정되고 바르게 지금 하나님이 만지셔서 지금 나의 이런 영적인 위치에 이르게 된 거예요. 이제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적인 이러는 경륜, 지혜, 믿음을 연약한 사람들에게 좋은 조언으로서 안내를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믿음이 같이 성장하고 성숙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결정적인 순간에 여러분의 그 한마디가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고 하나님의 뜻으로 나갈 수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조언자, 믿음의 동역자, 믿음의 조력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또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 아무나 하나님의 사람이 아닙니다. 누구나 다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에요. 더욱 하나님께 집중하고 더욱 하나님께 몰입하고 더욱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 진짜 그 하나님의 사람이 오늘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승리하고 그 말씀으로 성장하고 그 말씀의 뜻을 가지고 하루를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그 응답을 가지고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내 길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주님께서 바라시는 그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하여 우연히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이 우리를 인도하고 계심을 믿게 하여 주셔서 날마다 매 순간마다 우리의 뜻, 우리의 생각의 길이 아니라 주님의 뜻과 주님의 생각으로 이끌림 받는 우리의 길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어떤 기로에 서 있을 때 믿음의 조언을 해줄 수 있고, 믿음의 격려를 해줄 수 있고, 믿음의 용기를 북돋아 줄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셔서 우리들 교회뿐만 아니라 또 성도 여러분들이 모두 다 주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그 좋은 길, 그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성도 모두가 되게 하옵시고, 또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믿음 생활을 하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 하나님의 바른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 교우들 가운데 아픈 환우들을 주님 만져주시고 주님 안에 모두가 다 회복되는 은혜를 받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누구를 만나든지 어떤 일을 행하든지 믿음으로 주님 안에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시고, 특별히 하나님, 지금 눈이 많이 오므로 길이 미끄럽습니다. 한 사람도 낙상하는 사람 없게 주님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운전하는 모든 사람들의 핸들을 붙잡아 주셔서 안전 운행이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